안녕하세요. 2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4장 17절입니다. 18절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세상에서도 젊은 남녀가 서로 눈이 맞고 마음에 들어서 뜻이 통하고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두 사람 말만 듣지 딴 사람 말은 귀에 들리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겁나는 게 없어지잖아요. 누가 반대를 하더라도 뭐 그게 귀에 들어오나요? 그 상대방에 대한 감정에 충실하다 보니 다른 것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지요. 이 세상에서 어떤 이성 간의 사랑의 감정이 있어도 웬만한 것에 대해서 겁나지 않고 두렵지 않은 그 열이, 에너지가 끓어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그 요한일서 4장을 하면서 어떤 사랑의 정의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죠. 그냥 입술로 I love you, 나 당신을 사랑해요, 이런 정도의 것을 성경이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그거는 아주 그 저차원 또는 유치원 아니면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 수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I love you 이렇게 반응하는 정도라면 그거는 아주 낮은 단계의 신앙인이라는 것이고요. 어느 정도 수준의 높이가 올라가면 <coughs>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으로의 사랑은 당연한 것이고, 또 고백도 당연한 것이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당연한 것인데 그 당연한 것 위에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주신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 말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정한 의미의 모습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에게 하나님의 참 사랑이 와 있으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 또는 약속 또는 계명 안에 있다는 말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인데 거기에 무슨 두려움이 있겠어요? 두려움의 요소 가운데 하나가 죄로부터 파생되는 거잖아요. 죄 때문에 두려움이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신 계명 안에 온전히 거하면서 계명을 지키기를 열심을 다하여 <coughs> 지키고 있는 그 사람 속에 죄가 자리 잡거나 틈탈 부분이 없겠죠. 그러니까 두려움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사랑의 공동체가 똘똘 뭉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무슨 죄가 틈탈 일이 있겠습니까? 물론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죄야 육성을 가지고 있는 한 사라지지 않겠지만 어떠한 행동으로 하는 행위적인 범죄는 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 사랑 안에, 이 사랑의 공동체 안에 똘똘 뭉쳐 있다면. 그러니까 두려울 수가 없는 것이고요. 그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신 온전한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랑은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는 거예요. 결국 두려움의 영은 율법의 영이잖아요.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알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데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두려움을 내어 쫓고 우리를 감싸고 있는 모든 죄악의 속성들을 내어 쫓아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 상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고 있는 증거가 되는 거지요. 그런데 반대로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잘못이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 죄의 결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 사도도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결국은 두려움은 죄의 결과이고요. 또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른다는 겁니다. 형벌. 하나님이 추궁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 온전케 될 수 없는 거예요. 두려워한다고 하는 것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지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잖아요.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떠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생각으로 행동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나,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나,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다 겸비가 돼야 되는데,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의 마음속에서 죄악의 쓴뿌리들을 뽑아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죄성을 없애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이 죄성을 없앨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성령 충만하고 하다고 할지라도 마음속에서 생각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갖 잡다한 것들로부터 완전히 자유함을 얻지는 못하는 거예요. 왜냐? 육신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어느 순간이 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하나님 주신 계명이 최우선 순위가 되는 단계, 그 경지에 이르면 그때부터는 영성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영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살아가니까 죄가 없으면 두려움도 없는 거지요. 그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영적 자유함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설명하면서 우리가 온전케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온전케 만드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새로 지으심을 받게 되는 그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